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이십칠 장 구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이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은 결과는 이로 말미암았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도 불신앙에 빠진 선민의 징계와 징계를 통한 신앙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불신앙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시다가 이제 징계를 내리셨는데 그 징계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신앙을 회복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죄악이 속함을 얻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라고 했습니다. 야곱의 불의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불신앙과 우상숭배를 말합니다. 불신앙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이웃나라의 힘을 빌어서, 외국의 힘을 빌어서 의지하고 그랬던 것을 불신앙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상숭배는 유다와 이스라엘에 팽배했던 우상의 신앙들, 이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죄악을, 죄악이 속함을 얻었다 했습니다. 속함을 얻었다, 속함을 얻는다라는 이 말은 히브리어 카파르를 쓰고 있는데 이 말, 이 말은 대속의 제물, 제물의 피로 죄가 가리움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피로 덮어서 죄를 가리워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이 속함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피 흘림은 생명의 상실인 죽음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받은 징계는 바벨론 포로 생활이었습니다. 칠십 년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의 의미가 민족의 죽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칠십 년간 바벨론 포로 생활은 포로 생활로 인해서 죄악으로 물든 옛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이 완전히 죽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징계는 단순한 징계를 넘어서 그 징계를 통해서 성도를 정결케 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칠십 년의 징계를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을 살리셨거든요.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이스라엘이 돌아오게 하셔가지고 다시 이스라엘이 세워지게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성도를 정결케 하는 그런 결과를 갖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징계를 통해서 성도를 정결케 하십니다. 징계를 받으면 성도가 거의 죽음을 경험하죠. 그리고 나서 회개하잖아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깨닫게 되는 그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속함에 속함한 죄의 열매를 얻게, 죄의, 속죄의 열매를 얻게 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은 결과는 이로 말미암았나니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결과가 될 것이다 이 뜻입니다. 이것은 칠십 년 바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통해서 불의한 이스라엘이 죄를 가리움 받은 것을 말합니다. 결과가 되었다는 말은 열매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이고 가시적인 결과를 말합니다. 그 내용은 죄 없이, 죄를 없이 함을 얻는 것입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받은, 받았다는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속죄를 구체적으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통해서 완성하셨음을 말합니다. 저는 이제 왜 그렇게 하셨을까? 이스라엘이 스스로 깨닫도록 하시지 왜 그렇게 하셨을까? 자기가 못 깨달으니까 그 포로 생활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못 깨달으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어렸을 때 이 자녀들 씻으라고 그러면은 아이들이 안 씻잖아요. 그러면 강제로 씻기잖아요. 다 씻고 나서 나중에 생각, 아유, 개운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개운해. 그렇다고 그러면, 그런데 왜 안 씻었어? 그러면 말을 못 하잖아요. 못하면 자녀가 스스로 못하면 부모가 강제로라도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본인이 그걸 느끼게 만드는데 칠십 년 포로 생활에 바로 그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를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스스로 깨닫지를 못하고 돌아오지를 못하니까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통해 나라가 망하고 칠십 년 포로 생활을 겪게 해가지고 거기서 비로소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우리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걸 몰랐구나. 그렇게 아주 처절한 죽음 같은 노예 생활을 하면서 그 멀리 이, 이방 땅에서 고향을 떠나가지고 세대와 세대가 두 번 바뀌는, 두 번 이상 바뀌는 그 경험을 하면서 거기서 처절하게 깨달은 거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속죄의 과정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철저하게 우리가 그때 잘못했다, 그때 잘못했다, 이것을 대대로 생각하게 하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속죄의 과정으로 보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통해서 심판하셨습니다. 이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죄를 가리움 받는 은혜를 입었던 것입니다. 이 은혜로 죄 없이 함을 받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회개가 들어가 있는 거죠. 아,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죠. 그래서 다니엘이나 이런, 어, 사람들을 통해서 영적으로 그 포로 생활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은 우상숭배를 척결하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은 우상숭배 척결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돌 같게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상 제단은 우상의 제단을 말합니다. 우상의 제단들을 완전히 가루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횃돌처럼은 석회 가루로 만들어, 석회 가루가 나오게 만들었다는 거죠. 아주 가루를 만들었다. 그 제단들을 다 헐었다는 것입니다. 우상제사의 근절과 그 제단의 완전한 황폐화를 말합니다. 포로 생활 후 이스라엘의 결단입니다. 이스라엘은 아세라상과 태양상을 다시 서지 못하게 했던 것입니다. 저것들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이것들이 아직도 남아있단 말이야. 그러면서 그것들을 다 깨서 가루를 만들어 가지고 다 뿌려버린 것이죠. 이방의 우상들입니다. 아세라는 다산을 상징하는, 다산을 기원하는 시돈의 우상이고요. 태양상은 애굽이 섬기던 최고의 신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은 우상을 척결하고 여호와의 신앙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바벨론 포로 생활이 결국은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신 거냐? 속죄의 기간으로 그냥 이스라엘의 죄를 피로 덮어주시는, 덮어서 안 보여, 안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속죄는요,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죄를 덮어주는 것입니다. 피로 덮어서 하나님께서 안 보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래서 죄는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 생활 후에 여호와의 신앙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깨닫지 못하면 억지로라도 깨닫도록 만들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자녀로 돌아올 수 있게 만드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자녀로 삼으시면 포기하지 않으세요. 때려서라도 바른 생활을 하게끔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네가 알아서 해라. 넌 이제 네가 알아서 해라. 그렇게 하면서도 사실은 부모는 그, 그것을 포기하지 못하잖아요. 자녀들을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자꾸 죄악의 길로 가면 하나님께서는 때려서라도 바른 자리로 옮겨 놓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맞을 때 깨닫는 것이 은혜입니다. 맞을 때, 아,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깨달으라고 이렇게 하셨구나라고 깨닫도록 하셔서 다시 하나님 믿음 안에 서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징계를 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도 사랑입니다. 사랑이니까, 사랑하니까 매를 때려서라도 바른 자리에 올려놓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속에는 징계도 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 칠십 년이 하나님의 징계 기간이었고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은 회개하고 속죄함을 얻었던 것이죠. 그리고는 죄악의 습관을 다시 돌아와서는 끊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이렇게 그들에게 이것이 결과가 되었다. 속죄함 받은 결과는 이로 말미암았다. 우상을 다 깨부시고 그런 것들이 그 칠십 년 바로 생활, 바벨론 생활의 어, 결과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징계도 하나님의 은혜다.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깨닫지 못한다면 때려서라도 깨닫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는요, 깨닫, 맞을 때 깨, 또 깨닫더라고요. 대부분이 깨닫더라고요. 아, 누가 뭐라 하죠? 아유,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나를 이렇게 징계하시는구나 하고는 빨리 돌아서죠. 빨리 돌아서죠. 그게 대부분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입니다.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깨닫습니다. 또 깨닫지 못할 때 옆에서 또 꾹 찔러주면 그것으로도 깨닫더라고요. 아이고, 내가 몰랐는데 그것이었구나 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죠. 깨닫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완벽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살짝 찔러서 말씀하실 때 깨닫다, 깨달았다 그러면, 야, 하나님께서 나를 아직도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깨달으시고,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도 그런 일이 없이 늘 말씀 안에서 또 순종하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